폴란드가 폭염으로 인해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폴란드 정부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세계적인 환경 다큐멘터리 감독이 자국을 버리고 한국으로 달려간 충격적인 사건 때문인데요. 폴란드는 유럽연합 내에서도 환경기술 선진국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반면 한국은 일부 유럽 전문가들로부터 아시아의 환경 후진국이라는 극단적인 평가를 받아왔죠. 그런데 최근 폴란드 출신 이사벨라 코발스키 감독이 국제환경포럼에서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아시아는 환경 문제 해결에 무능하다. 특히 한국 같은 나라에서 배울 것은 없다. 하지만 놀랍게도 이 감독이 며칠 뒤 갑자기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맡겼습니다. 그것도 생사를 오가는 어머니를 두고 말이죠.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더 충격적인 것은 한국에 도착한 이 감독이 공개적으로 자신의 과거 발언을 사과하며 한국을 극찬하기 시작했다는 사실입니다. 왜 그렇게 했을까요? 제가 준비한 충격적인 내용을 공개합니다. 그 전에 잠깐만요. 요즘 해외에서 우리나라 영상을 그대로 복사해서 유튜브에 올리는 상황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컨텐츠를 해외에 뺏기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이 어디에 계신지 소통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요? 저는 이사벨라 코발스키입니다. 폴란드 바르샤바에서 태어나 39년을 살아왔죠. 환경 다큐멘터리 감독으로서 꽤 성공한 인생을 살고 있다고 자부했습니다. 제가 만든 작품들은 세계적인 다큐멘터리 영화제에서 두 번이나 상을 받았습니다. 유엔과 협력해서 글로벌 기후 위기 다큐멘터리도 제작했죠. 폴란드에서는 저를 환경보호의 얼굴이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깊은 상처가 하나 있었습니다. 5년 전 중국에서 겪은 끔찍한 경험 때문이었죠. 당시 저는 중국의 환경 오염 실태를 취재하러 베이징에 갔습니다. 현지 공장지대를 촬영하던 중 갑자기 숨이 막히기 시작했습니다. 극심한 대기 오염으로 제 폐가 심각하게 손상된 겁니다. 병원에 실려갔지만 중국 당국은 이 사실을 은폐하려 했습니다. 현지 의사는 이것은 단순한 감기일 뿐이라며 중국 공기는 깨끗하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저는 목숨을 잃을 뻔했죠. 간신히 폴란드로 돌아와 치료를 받았지만 그 트라우마는 지금까지 남아있었습니다. 그 일 이후로 저는 아시아 전체에 대한 깊은 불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환경 문제에 대해서는 특히 더 그랬죠. 아시아 국가들은 환경 위기 대응에 무능하다고 굳게 믿었습니다. 한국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중국과 같은 아시아 국가인 한국 역시 환경 문제를 제대로 다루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죠. 제가 얼마나 큰 착각을 하고 있었는지도 모른 채 말입니다. 운명의 그날이 왔습니다. 7월 초 폴란드 바르샤바의 기록적인 폭염이 시작되었죠. 기온이 42도까지 치솟으면서 도시 전체가 마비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때 끔찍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어머니가 열사병으로 쓰러져 응급실에 실려간 겁니다. 저는 급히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병원 상황은 최악이었습니다. 폭염으로 쓰러진 환자들이 복도까지 넘쳐났죠. 의료진들도 부족했고 냉방시설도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의사는 지금으로서는 장담할 수 없다며 이런 극한 상황은 처음이라고 했습니다. 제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죠. 75세인 어머니에게는 이 폭염이 생명을 위협하는 재앙이었던 겁니다. 설상가상으로 그날 저녁 독일의 유명한 환경 전문가이자 라이벌 감독인 클라우스 밀러가 TV에 출연했습니다. 그가 제 한국 방문 계획을 조롱하기 시작했죠. 클라우스는 이사벨라 코발스키가 한국에서 환경기술을 배우겠다고 한다며 정말 웃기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한국 같은 나라에서 폭염 대응을 배울 점이 있을까 의문스럽다며 유럽이 훨씬 앞서 있다고 비웃었죠. 방송을 보던 저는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의문도 들었죠. 정말 한국에 갈 필요가 있을까? 어차피 아시아 국가들은 모두 비슷할 텐데 말입니다. 그 순간 어머니의 상태가 더욱 악화되었다는 연락이 왔습니다. 저는 한국 방문을 취소하고 어머니 곁을 지키기로 결심했습니다. 상황은 걷잡을 수 없이 악화되고 있었습니다. 어머니의 체온이 40도를 넘나들기 시작했죠. 병원의 낡은 에어컨은 이미 한계에 도달해 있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폴란드 전체가 마비 상태라는 것이었습니다. 바르샤바 공항은 활주로가 녹아내려 폐쇄되었고 철도도 선로 변형으로 운행이 중단되었죠. 저는 완전히 고립된 상황에 처했습니다. 유럽 전역이 비슷한 상황이었습니다. 독일, 프랑스, 체코까지 모든 곳이 비상사태를 선포했죠. 국경도 봉쇄되어 어디로도 갈 수 없었습니다. 그때 갑자기 과거의 악몽이 되살아났습니다. 5년 전 중국에서의 그 끔찍한 경험 말이죠. 숨이 막히기 시작했고 손이 떨렸습니다. 트라우마가 다시 저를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병실에서 어머니를 바라보며 저는 완전한 절망에 빠졌습니다. 세계적인 감독이라는 명성도 그동안 쌓아온 인맥도 이 순간에는 아무 소용이 없었죠. 폴란드 정부의 대응도 엉망이었습니다. 예상치 못한 폭염에 준비된 대책이 전혀 없었던 겁니다. 응급 냉방 시설도 부족했고 의료진도 혼란스러워했죠. 저는 침대 옆에 앉아 어머니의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평생 저를 키워주신 분이 제 눈앞에서 서서히 지쳐가고 있었죠. 하지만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그토록 자랑스러워했던 유럽의 환경 기술이 실제 위기 상황에서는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말이죠. 이론과 현실은 달랐습니다. 절망의 순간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병원 로비에 한 남성이 나타났죠. 정장을 입고 있었지만 더위에도 전혀 지쳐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을 김현석 박사라고 소개했습니다. 한국에서 온 환경공학 전문가였죠. 42세로 보이는 그는 세련된 매너와 뛰어난 외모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김현석 박사는 제 상황을 듣자마자 즉시 행동에 나섰습니다. 자신이 소속된 한국의 환경연구소와 정부에 연락을 취하기 시작했죠. 그의 침착함이 저에게는 큰 충격이었습니다. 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김 박사가 어머니를 한국으로 긴급 이송하겠다고 제안한 겁니다. 한국의 최첨단 폭염 대응시설에서 치료를 받으시라는 것이었죠. 저는 처음에 믿을 수 없었습니다.
한국이 폴란드보다 더 나은 의료 기술을 가지고 있다는 게 말이 되나요? 하지만 상황이 급박했기 때문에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김 박사는 이미 모든 준비를 마쳤다고 했습니다. 한국 정부의 특별 의료진이 대기하고 있고 최신 냉방치료시설도 준비되어 있다고 했죠. 그의 확신에 찬 목소리가 저에게 희망을 주었습니다. 몇 시간 만에 모든 절차가 완료되었습니다. 한국의 의료진이 폴란드까지 와서 어머니를 안전하게 이송할 준비를 했죠. 이런 신속한 대응은 제가 유럽에서 경험해 본 적이 없는 일이었습니다. 비행기에 오르는 순간 저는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그동안 무시했던 아시아 국가의 어머니의 생명을 맡겨야 한다는 현실이 씁쓸했죠. 하지만 동시에 간절한 희망도 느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하는 순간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공항 내부 온도가 완벽하게 조절되어 있었죠. 바깥 기온이 35도였는데도 불구하고 쾌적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즉시 특수 의료진에게 인계되었습니다. 그들이 사용하는 이동식 냉방 장비는 제가 본 적 없는 최첨단 기술이었죠. 환자의 체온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최적의 온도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병원에 도착해서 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모든 병실이 개별 온도 조절 시스템을 갖추고 있었죠. 고성능 인버터 냉방 시스템이 환자 상태에 따라 자동으로 온도를 조절했습니다. 의료진들은 차분하고 전문적이었습니다. 어머니의 상태를 정밀 검사한 후 즉시 맞춤형 치료를 시작했죠. 체온 조절 매트, 냉각 젤패드, 그리고 특수 냉방복까지 동원되었습니다. 김현석 박사가 병원 시설을 안내해 주었습니다. 이 병원의 냉방 시스템은 에너지 효율성도 뛰어나다고 했죠. 폴란드의 구식 에어컨보다 전력 소비는 절반이면서 냉방 효과는 2배라고 설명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병원 전체가 스마트 시스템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각 구역의 온도와 습도가 실시간으로 조절되고 응급 상황 시 자동으로 최적화된다고 했죠. 어머니의 상태가 눈에 띄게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체온이 정상으로 돌아왔고 의식도 또렷해졌죠. 폴란드에서는 불가능했던 일이 한국에서는 단 하루 만에 일어났습니다. 김 박사는 자신이 개발한 친환경 도시 냉방 기술도 보여주었습니다. 건물 외벽에 설치된 스마트 차양 시스템이 태양의 위치에 따라 자동으로 각도를 조절했죠. 이를 통해 실내 온도를 5도나 낮출 수 있다고 했습니다. 저는 한국의 기술력에 경탄했습니다. 제가 그동안 무시했던 아시아 국가가 실제로는 유럽보다 훨씬 앞선 환경 기술을 보유하고 있었던 겁니다. 어머니가 회복되면서 저는 김현석 박사와 함께 한국 곳곳을 다니며 환경 인프라를 촬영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본 것들은 정말 놀라웠죠. 서울의 지하철역마다 첨단 냉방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승객 수에 따라 자동으로 냉방 강도가 조절되고 에너지 소비는 최소화되었죠.
이런 시스템을 도시 전체에 구축한 나라는 세계에서 한국이 유일했습니다. 부산의 해안 도시 냉각 시스템도 인상적이었습니다. 바닷물을 이용한 천연 냉방 기술로 도시 전체 온도를 3도나 낮추고 있었죠. 환경에도 무해하고 에너지 효율성도 뛰어났습니다. 제주도에서는 풍력과 태양광을 결합한 친환경 냉방 단지를 봤습니다. 재생에너지만으로 대규모 냉방시설을 운영하고 있었죠. 이는 제가 유럽에서도 본 적 없는 혁신적인 기술이었습니다. 김 박사는 한국이 이런 기술들을 어떻게 개발했는지 설명해 주었습니다. 여름 폭염과 겨울 혹한을 모두 경험하는 한국의 특수한 기후 조건이 이런 기술 발전을 이끌었다고 했죠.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한국의 예방적 접근 방식이었습니다. 위기가 닥친 후 대응하는 게 아니라 미리 준비해서 피해를 최소화하는 시스템을 구축했던 겁니다. 한국 정부의 기후 위기 대응 정책도 체계적이었습니다. 폭염 조기 경보 시스템, 취약 계층 보호 프로그램, 응급 냉방시설 운영 등이 완벽하게 연계되어 있었죠. 저는 점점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이 중국과는 완전히 다른 나라라는 사실을 말이죠. 환경 문제를 진지하게 다루고 혁신적인 해결책을 찾기 위해 노력하는 나라였습니다. 촬영을 마치고 카메라 앞에 섰을 때 저는 진심으로 말했습니다. 한국을 존경한다고, 한국이야말로 기후 위기 시대의 진정한 해답이라고 말이죠. 제 마음속 편견의 벽이 완전히 무너진 순간이었습니다. 마지막 촬영 날, 한국 환경부 장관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한국의 환경보호 철학에 대해 깊이 있는 이야기를 들려주었죠. 저에게는 완전히 새로운 관점이었습니다. 장관은 한국의 환경 정책이 사람을 위한 환경보호에 중점을 둔다고 설명했습니다. 기술 발전도 중요하지만 그 기술이 실제로 사람들의 삶을 개선해야 한다는 철학이었죠. 한국의 환경기업 대표도 만났습니다. 그는 이익 추구보다 사회적 책임을 우선시한다고 했습니다. 기후위기 대응 기술을 개발할 때도 경제적 효과보다는 인간의 생명과 안전을 먼저 생각한다고 했죠. 이런 철학이 바로 한국 기술의 차별점이었습니다. 유럽의 기술이 효율성과 경제성에 치중한다면 한국의 기술은 인간 중심적 사고에서 출발했던 겁니다. 저는 깊은 반성에 빠졌습니다. 그동안 제가 얼마나 편견에 사로잡혀 있었는지 깨달았죠. 아시아를 하나로 묶어서 판단했던 제 자신이 부끄러웠습니다. 특히 중국에서의 안 좋은 경험을 모든 아시아 국가에 적용했던 것이 큰 잘못이었습니다. 각 나라마다 고유한 문화와 가치관, 그리고 기술 수준이 있다는 걸 무시했던 겁니다. 김현석 박사와의 대화도 제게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그는 환경 문제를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을 제시해 주었죠. 갈등과 경쟁이 아닌 협력과 상생의 관점에서 접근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김 박사는 유럽과 아시아가 서로의 장점을 배우며 함께 기후 위기에 대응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어느 한 지역의 기술만으로는 지구 전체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이었죠. 저는 그의 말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앞으로 한국과 지속적으로 협력하여 글로벌 기후 위기 대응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개인적으로도 김 박사에게 특별한 감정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지식과 인품, 그리고 따뜻한 마음씨가 저를 끌어당겼죠. 오랜만에 느끼는 설렘이었습니다. 마지막 촬영 날, 한국 환경부 장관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한국의 환경보호 철학에 대해 깊이 있는 이야기를 들려주었죠. 저에게는 완전히 새로운 관점이었습니다. 장관은 한국의 환경 정책이 사람을 위한 환경보호에 중점을 둔다고 설명했습니다. 기술 발전도 중요하지만 그 기술이 실제로 사람들의 삶을 개선해야 한다는 철학이었죠. 한국의 환경기업 대표도 만났습니다. 그는 이익 추구보다 사회적 책임을 우선시한다고 했습니다. 기후위기 대응 기술을 개발할 때도 경제적 효과보다는 인간의 생명과 안전을 먼저 생각한다고 했죠. 이런 철학이 바로 한국 기술의 차별점이었습니다. 유럽의 기술이 효율성과 경제성에 치중한다면 한국의 기술은 인간 중심적 사고에서 출발했던 겁니다. 저는 깊은 반성에 빠졌습니다. 그동안 제가 얼마나 편견에 사로잡혀 있었는지 깨달았죠. 아시아를 하나로 묶어서 판단했던 제 자신이 부끄러웠습니다. 특히 중국에서의 안 좋은 경험을 모든 아시아 국가에 적용했던 것이 큰 잘못이었습니다. 각 나라마다 고유한 문화와 가치관, 그리고 기술 수준이 있다는 걸 무시했던 겁니다. 김현석 박사와의 대화도 제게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그는 환경 문제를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을 제시해 주었죠. 갈등과 경쟁이 아닌 협력과 상생의 관점에서 접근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김 박사는 유럽과 아시아가 서로의 장점을 배우며 함께 기후 위기에 대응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어느 한 지역의 기술만으로는 지구 전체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이었죠. 저는 그의 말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앞으로 한국과 지속적으로 협력하여 글로벌 기후 위기 대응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개인적으로도 김 박사에게 특별한 감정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지식과 인품, 그리고 따뜻한 마음씨가 저를 끌어당겼죠. 오랜만에 느끼는 설렘이었습니다. 한국에서의 모든 촬영을 마치고 저는 놀라운 다큐멘터리를 완성했습니다. 한국의 혁신적인 환경기술과 인간 중심적 철학을 담은 작품이었죠. 국제환경포럼에서 이 다큐멘터리를 공개했습니다. 전 세계 환경 전문가들이 모인 자리였죠. 저는 먼저 과거 제 발언에 대해 공개적으로 사과했습니다. 아시아의 환경 대응이 무능하다고 했던 제 말이 완전히 틀렸다고 인정했습니다. 특히 한국은 세계가 배워야 할 환경 기술의 선진국이라고 극찬했죠. 관객들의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많은 유럽 전문가들이 한국의 기술에 대해 문의해왔고 협력 방안을 모색하고 싶어 했습니다. 제 다큐멘터리가 인식 변화의 계기가 된 것 같아 뿌듯했습니다. 그날 클라우스 뮬러도 참석했습니다. 과거 저를 비웃었던 독일 감독이었죠. 그는 제게 와서 솔직하게 인정했습니다. 자신도 한국을 과소평가했다고 말이죠. 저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발표했습니다. 한국을 폴란드와 유럽의 환경 대응 모델로 삼는 장기 협력 계획이었죠. 한국의 기술을 유럽에 도입하고 함께 글로벌 기후 위기에 대응하자는 제안이었습니다. 김현석 박사도 이 프로젝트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기로 했습니다. 저희는 개인적인 관계도 발전시키기로 약속했죠. 서로 다른 문화와 배경을 가진 저희가 사랑으로 이어진다는 것 자체가 국제협력의 상징 같았습니다. 지금 어머니는 완전히 회복되어 폴란드로 돌아가셨습니다. 한국에서 받은 치료 덕분에 건강을 되찾으셨죠. 어머니도 한국에 대한 고마움을 잊지 않으시고 계십니다. 저는 이제 새로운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편견을 버리고 열린 마음으로 다른 문화를 받아들이는 것의 소중함을 깨달았죠. 앞으로의 제 작품들도 이런 메시지를 담고 싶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폴란드 감독의 마음을 완전히 바꿔놓은 한국의 환경, 기술과 따뜻한 배려, 정말 자랑스럽지 않으신가요? 혹시 여러분들도 재미있게 들으셨다면 한 말씀만 부탁드려요. 편견이라는 것이 얼마나 우리의 시야를 좁게 만드는지 새삼 깨닫게 됩니다. 진정한 이해는 직접 경험해봐야 가능한 것 같아요. 오늘도 새로운 것을 배우고 열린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감동 스토리를 함께 나눠주세요. 감동 라떼였습니다.